비법 공개 코너에서는 게임을 하면서 터득한 자신의 비법을 소개하고 유저들과 공유하는 곳입니다. 암튼 공략 게시판이죠. 추천 많은 거 맨 오른쪽이 추천이겠죠? 아, 이게 순위네. 엔피씨. 아, 이건 안 나오고요, 아쉽게도. 길몬 공략집. 야, 아주 세세해요. 닉네임 봐. 순수 열정 tamer. 듀크몬 사십육 레벨로 일단 자신의 능력을 입증했죠? 듀크몬 사십육 정도면 길몬 공략집 충분히 쓸만하지. 렙 일 어니몬을 잡습니다. 렙 이 스탯은 우리 마시고 얍실몬 잡으세요. 야, 일 렙 일 렙마다 정성스럽게 적어주셨어요. 야, 렙 삼십이와 삼십삼 땐 배드포펜몬을 잡으면서 차근차근 용몬과 기캡을 모았어야 된다고 합니다. 야, 렙 사십일부터는 용문 셋, 기캡 셋, 사 강 세트 이상을 목표로 계속 만들래요. 맞추신 분들은 공격 and 플러그인으로 가비지몬을 잡으라 합니다. one kill이 안되면 키위몬을 잡으래요. 야, 되게 정성스럽네. 야, 다들 오 점을 주는 이 훈훈한 현상. 요즘에 이런 거, 아씨, 지랄 족바 못 썼다? 얘 새끼야, 말 좀 이쁘게. <laughs> Thank you very much. <laughs> 야, 칭찬글이 아주 많죠? <laughs> 아트라카테리몬을 게트라 잡테리몬이래. <laughs> 야, 게트라 잡테리몬 어감 정말 좋은데? 나도 앞으로 이렇게 불러야겠다. 야, 정말 순수한 댓글의 현장이죠. 저 댓글 쓴 사람들이 이제 이십 대 삼십 대 털 수북한 아저씨들이 됐겠지? 이거 뭐 점수 순으로 못 보나요? 어? 맵별 디지몬 분포 제발 나와주세요. 막 이렇게 정리해서 재미없네. 오, 길몬공략집 이 탄? 아, 순수 열정 테이머님 듀크몬을 무려 사십육에서 오십까지 레벨업 한 다음에 새로 올렸죠, 이 탄을. 미쳤다. 야, 길드 이름은 레인. 아, 사실 이 탄이라고 할 것도 없네요. 그냥 노가다 뿐이래요. 야, 렙 오십이면 이때 배틀 서브에서 약간 고수 취급을 받았대요. 렙 오십이 약간 고수야? 미쳤네. 고수 인터뷰. 오! 네트워크 바다 랭킹 오 위 로얄나이츠인 성실의 민우님의 고수 인터뷰 글. 미쳤다. 아, 잠깐만, 일 위? 파트너몬 레벨 일 위래요. 이거 보자. 조회수가 이십사만으로 제일 많죠? 자, 간단 자기소개를 해주세요. 안녕하세요, 신경 일입니다. tamer 렙은 백오십팔이고요. 미쳤다. 디지몬은 샤크라몬 렙 육십구. 야, 오십이 약간 고수 취급받았는데 육십구면은 진짜 일 위 그 자체네. 야, 씨. 무려 초등학교 삼 학년 일 학년 두 아들을 둔 아버님이에요. 야, 역시 이 시대 게임 랭커들은 다 아버님인가? 메이플 타락파전사도 아버님 아니셨나요? 디알을 시작하게 된 이유는 큰아들은 길몬, 작은 아들은 세인트가르고몬인데 작은 아들이 아빠한테 아빠는 샤크라몬 키워, 레나몬 키워 이래서 키우다 보니까 파트너몬 일 위를 하셨대요. 미쳤다. 이천사 년에 초삼 아들, 초삼이면 열 살이죠. 십칠 년이 지났네. 지금은 스물일곱, 스물다섯 아들을 둔 아버님이겠네요. 하루 평균 플레이 시간은 와이프랑 시간 날 때면 키우지요. 수, 시간은 좀 많겠죠. 와, 무려 온 가족이 디지몬 알피지를 즐겼어요. 야, 저, 존나 행복한 삶이겠다잉. 특별한 노하우는 그저 시간을 많이 투자하면 누구든지 고렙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한대요. 그치, 맞는 말이지. 디알을 하면서 가장 마음에 드는 점은 가족이 함께 즐길 수 있어서 좋대요. 마음이 정말 따뜻해지네요. 소지하고 다니는 아이템은 와, 무려 용문 구 강에 기캡 팔 강. 기캡 맞냐? 암튼 캡슐 팔 강. 미쳤죠? 아, 대전할 때는 성실의 문장을 끼고, 야, 성문도 구비해 놓으셨네. 완전 고인물이죠. 미쳤다.
하나만 더 볼까? 자, 파트너몬. 이분이 일 위 하기 전에 일 위였던 분이죠. tamer명은 동훈이는 나, 레벨은 이백십이. 와, 이분이 tamer 레벨은 더 높았네요. 디지몬명은 바이러스, 레벨은 칠십. 아, 이분은 이름이 바이러스인 거 보니까 길몬 랭킹 일 위고 위에 분은 샤크라몬, 레나몬 랭킹 일 위였나 보네요. 이분은 초등학교 오 학년 황동훈 아버님이에요. 황동훈 씨 아버님. 황동훈 씨는 지금쯤 스물아홉 살이 되셨겠죠. 아, 시작하게 된 이유는 아들이 너무 못해서. <laughs> 아들 비켜봐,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 라고 해서 시작했는데 파트너몬 일 등이 되셨네요. 야, 이때 일 등은 다 아빠라니까. 추가됐으면 하는 몬스터는 오메가몬과 듀크몬 크림존 모드. 야, 씨, 아버님 디자랄이네. 지금은 둘 다 출시가 됐죠. 야, 이분은 용계문장 구구육, 기캐 팔팔팔. 야, 개 고인물이죠 그냥. 대전시에는 베르세르크 검과 황금드릴, 그리고 방어는 하얀 날개. 완전 지갑전사신데? 운영진들에게 가장 궁금한 점, 하고 싶은 말 있다면? 담당 부서가 틀리겠지만 필드에서 사냥은 해보셨는지? 허, 화이팅. 야, 약간 무섭게 바늘을 탁 꽂으셨죠? 니들 필드에서 사냥해봤어? 어? 이거 좀 고치라고, 직접 해보고 고쳐, 약간 이런 걸 돌려 말하셨죠? 야, 재밌네. 고수 인터뷰가 주요 컨텐츠였구만. 야, 제일 최근에 올라온 거 랭킹 오 위 로얄나이츠, 이것까지만 봅시다. 이거는 그냥 한눈에 봐도 개 고인물이야. 야, 스크린샷 봐요. 아까 본 거랑 약간 유아이가 달라졌죠? 요즘 스타일에 맞게. 이때 게임은 분명 한국 게임이 많았거든요. 근데 유아이는 다 영어로 해놨어. 약간 블리자드 게임의 영향을 많이 받지 않았나 싶어요. 야, 이분도 방금 바이러스 분이랑 같은 길드 분이시고요. 성실의 민우님 레벨 삼백사십 tamer 렙. 여태까지 봤던 것 중에 가장 높죠? 디지몬명은 브이몬 레벨 칠십오. 초등학교 이 학년 강민우씨의 아버님이시네요. 또 아버님이죠? 봐봐, 이때 일 위는 다 아버님이라니까? 지금 강민우씨는 스물여섯 살에 든든한 청년이 되셨겠네요. 아, 이분도 아들이 게임하는 걸 보다가 답답해 보여서 도와주다가 같이 하게 되셨대요. 아들 비켜봐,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. 하루 평균 플레이 시간은 원래 여덟 시간에서 열 시간 정도 하셨다고 하지만 최근에는 조금 질리셨는지 한두 시간 정도 하신다고 하네요. 그치, 이 시대에 여덟 시간 열 시간이면 랭크 무조건 찍지. 야, 노하우는 최상의 카드 세팅에 one kill로 사냥하는 게 빠르다 생각하신대요. 이분도 지갑전사시네. 아, 이때 샤크라몬 속성이 안 좋아서 키우기가 어려웠나봐요. 그래서 샤크라몬 잡기 쉬운 몬스터도 추가해줬으면 하는 그런 피드백이 있었네요. 카드 세팅. 야, 용문 기캡 십 셋에다가 성문 십 셋까지, 게다가 악세는 힘 삼 셋. 여태까지 보셨던 분들 중에 가장 템셋이 좋죠? 이분이 가장 많이 질렀네. 야, 이렇게 이천사 년도 디지몬알피지 홈페이지 한번 봤고요. 이제 좀 거슬러 올라가서 이천육 년도가 가장 많, 많은데 저장된 게 이천육 년 유월쯤으로 가봅시다. 설문조사 한국 대 토고전 예상 결과를 맞춰주세요. 아, 이때 이천육 년이라 월드컵 할 땐가요? 독일 월드컵 토고면은 조별 예선 아니냐? 제 기억으로 이때가 대한민국 원정 월드컵 첫 승이었을 거예요. 아직까지 홈페이지는 그대로 돼 있고요. 홈페이지 바뀔 때까지 좀 가볼까? 보기 전에 업데이트 하나 보고 갑시다. 아, 이천육 년 오월달에 미지의 세계 서버가 오픈했네요. 이때 월드컵 템을 팔았고, 한국 대 토고, 한국 대 프랑스, 한국 대 스위스. 야, 맞추면은 엄청난 템을 줬네요. 디아크의 황금드릴, 뭐 여러가지 템들. 아, 이때 뭐 이벤트만 했네. 업데이트 내용은 딱히 없네요. 자, 그럼 원자로 가볼까?
한 이천팔 년? 이천팔 년 사월 가봅시다. 아, 여기도 안 변했고 변할 때까지 가보자. 한 이천십일 년? 이천십 년도는 저장된 게 없네요. 아, 그렇지. 여기부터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얼마 전까지의 디지몬 알피지 유아이죠. 약간 바뀐 건 게임 스타트 이 버튼이랑 몇몇 아이콘들. 야, 이때 겨울방학 대축제. 이때 이러니까 홈페이지가 십 년 만에 바뀐 거네. 이 비법 공개에 있는 맵별 디지몬 분포는 몇 년째 있는 거요? 디지몬 완결판 보고 가세요. New. 한번 볼까요? 아, 문장 만들기 공략, 공략이네. 이때부터 artwork 이런 게 나왔죠. 물론 옛날에도 있었는데 그땐 막 게임 설치하면 이런 데만 나왔던 걸로 기억해. 아, 이때 파트너 디지몬들 초궁극체가 나왔네. 이천구 년 마지막에는 안 바뀌었나? 이천구 년 마지막 걸 봐봅시다. 저장돼 있는. 지금 이게 이천십일 년 제일 처음이거든요? 아, 이천구 년 마지막에도 이거였네. 디지몬 세이버즈를 챔프티비에서 만나자. 미친 키득키득 챔프. 야채브랑리 캐릭터도 있죠. 디지몬 세이버즈가 이때 방영했구나. 야, 그럼 십 년도 넘었네. 사이트 안 바꾼지. 십이 년 만에 바꾼 거죠, 이 정도면? 한번 이천십일 년에 글을 봐볼까? 제 기억나는 게 제가 이때 디알 했었거든요. 요 랭킹에 늑대와 여우의 유혹, 이분이 유독 눈에 띄었어. 지금은 보이지 않네요. 아, 그리고 이거 좀 전에 신비의 대지라는 신서버가 생겼었죠. 카테고리가 안 보이니? 이거 눌러봐. 디지몬 소설방은 뭐여? 아니 이럴수가. 디지몬 웹소설을 제작한 사이트가 있었네. 뭐야? 야, 이 한자로 된 거 클릭을 유발하죠. 베스트에 있는 게 일부 프롤로그. 아, 안 나오네. 이거 아무도 저장 안 했니? 지금 디알 사이트에 소설방이 없나요? 아니, 커뮤니티가 사라졌네. 지금은 디지몬 알피지 팬카페로 운영해가지고 사라졌나봐요. 이런 젠장. 이거 네이버에 치면은 블로그에 따로 올려놓으시지 않았을까? 없네. 구글에 쳐봐. 아, 나 안 나오네요. 졸라 궁금한데. 자, 일 편 일 페이지에서 좀 봅시다. 이거 뭐야? 대악마 대천사 일 화. 아, 이것도 안 나와. 아, 아무것도 안 나오네. 이 소설방 재밌는걸. 포획 잘 되는 법. 아니, 다, 다 안 나와. 옌병. 자, 아무튼 이렇게 나오지 않는 게 많아서 급하게 마무리 짓고요. 아카이브를 보니까 대충 이천구 년도에 마지막으로 홈페이지가 바뀌고 바로 이천이십일 년 유월 팔 일까지 그 홈페이지가 유지되다가 그 다음날인 이천이십일 년 유월 구 일에 이렇게 홈페이지가 리뉴얼 됐네요. 개인적인 의견으로는 아이템샵 빼고는 예전에 나은 것 같아. 하지만 그냥 아이템샵 이렇게 바꾸려고 바꾸는 김에 다른 것도 바꾸신 것 같아요. 대충 보기엔. 내가 보기엔 그래. 좀 낡았으니까 새로 바꾸자. 그리고 큰일 났습니다. 새로 나오는 게임인 디지몬 슈퍼럼블 있죠? 그게 디지몬 마스터즈 투가 될 거라는 유저들의 그런 불안감. 티저가 공개되고, 티저가 공개되고 보니까 디지몬 알피지 투였어요. 턴제 게임이야. 사이버 슬루스 마냥. 큰일 났어. 자, 아무튼 슈퍼럼블 테스터 당첨되면 바로 해봅시다. 아, 그럼 뿅!